안녕하십니까. 이공이이 산학협력 capstone 디자인 로즈팀의 대표 김소희입니다. 혁신성과 보고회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이러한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로즈팀은 논문 작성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꾸린 팀으로 간호학과 장미영 교수님의 지도하에 모든 활동이 이어졌습니다. 논문 작성에 필요한 코딩을 익히기 위해 일 학기에 간호연구라는 교내 정규 교육과정을 팀원 모두가 이수한 뒤 이 학기 때부터 본격적인 논문을 작성하였습니다. 구월 회의 시에는 논문 주제를 선정하였고 시월에는 특강 교수님을 모셔서 논문 작성에 필요한 기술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십일월에 논문을 작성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총 네 번의 회의를 진행하는 동안 수정과 첨삭이 여러 번 반복되었습니다. 십이월 회의에서는 마지막 수정을 거쳤고 회의 끝에 완성된 논문으로 전남대 국제학술대회에 참가하였습니다. 사진은 저희가 작성한 논문의 일부입니다. 저희 논문이 어떤 내용인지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간호대학생의 비판적 사고 성향과 grit이 임상 수행 능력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주제로 논문을 작성하였습니다. 간호대학생의 비판적 사고 성향과 grit, 임상 수행 능력 간의 관련성을 파악하고 이를 함양하기 위한 프로그램 개발에 기초 자료를 제공하기 위해 본 논문을 작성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간호학과 삼, 사학년을 대상으로 설문지를 배부하였으며 설문 결과는 에스피에스에스 프로그램으로 코딩하였습니다. 연구 결과 전공 만족도와 실습 만족도가 높을수록, 실습 동료와의 관계가 좋을수록 학생들의 비판적 사고 성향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그리고 전공 만족도와 학업 성취가 높을수록 grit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전공에 대한 만족도가 클수록 임상 수행 능력이 우수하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또한 비판적 사고 성향과 grit, 임상 수행 능력 간의 유의한 양의 상관관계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미루어 보았을 때 간호대학생들의 전공 및 실습 만족도가 높을수록 당면한 문제에 객관적으로 사고하여 이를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위기 상황 속에서도 뚜렷한 목적의식으로 노력의 꾸준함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현장에서의 우호적인 협력으로 실무에 있어서도 뛰어난 업무 수행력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의 전공 만족도와 실습 만족도를 높여주는 것이 비판적 사고 성향과 grit, 그리고 임상 수행 능력에 중요하다는 것이 저희의 결론입니다. 본 연구를 토대로 추후 간호대학생의 임상 수행 능력 강화를 위한 다각도의 연구가 시행되어 간호학의 특성을 고려한 적절한 중재 프로그램이 제공되기를 기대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